중증 척추질환의 통증을 빠르게 경감시키는 신경근회복술이 개발됐습니다. 척추질환으로 인해 척추뼈와 주변의 근육, 인대, 신경 등이 손상되면 극심한 통증이 유발됩니다. 엠알아이 검진을 통해 손상 부위의 위치와 손상 정도를 정확히 확인한 후 신경근 회복술을 실시하는데, 한의사가 기존보다 길어진 특수침을 이용해 고용량의 약침액을 손상 부위에 정확히 분사합니다. 신경근 회복술은 특수침이 척추 주변 근육과 신경을 자극하여 수축된 근육과 인대를 이완시키고 고용량의 약침액이 주입되어 염증 물질이 배출되기 때문에 몇 회의 시술만으로도 빠르게 통증이 감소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투여하는 약침액은 자생한방병원이 개발하고 전문 설비를 갖춘 자생원외 탕전원에서 독점 생산한 경혈주입용 한약 신바로 약침입니다. 자생척추 한약의 핵심 성분인 지씨에스비 파이브로 만들어진 신바로 약침은 손상된 신경의 회복 속도를 높여 빠르게 통증을 제거하는 것은 물론 기능 회복 기간도 단축시킵니다. 이 효과는 자생척추관절연구소의 연구 결과 과학적으로 입증됐습니다. 좌골신경 손상을 유발한 뒤 지씨에스비 파이브를 처치한 쥐와 처치하지 않은 쥐의 신경기능지수를 비교한 결과 팔 주 후 처치한 쥐의 신경기능지수가 처치하지 않은 쥐보다 약 세 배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더욱 빠르고 강해진 한방 비수술 치료법인 신경근 회복술은 퇴행성 질환으로 요통 및 방사통이 극심한 경우, 수술 및 시술로 통증이 재발한 경우, 스테로이드제와 진통제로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 경우, 장이 민감하여 한약 흡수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도 효과적입니다. 척추 질환자들의 통증을 덜어주고 손상된 척추와 주변 조직까지 근본적으로 회복시켜 일상으로의 복귀를 빠르게 도와주는 신경근 회복술을 통해 한방치료는 느리다는 단점이 상당 부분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